안녕하십니까. 한국폴리텍대학 자동차과 이 학년 김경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실내등 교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교환하지 않을 시 야간에 시인성과 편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교환을 하게 됩니다. 실내등의 교환 주기는 보통 따로 없지만 주로 실내등이 불빛이 약해지거나 불이 안 들어올 때 보통 교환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자동차 실내등 전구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내등이 앞과 뒤가 있는데 앞부터 먼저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로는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고요. 자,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주 조그마한 미세한 틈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넣고, 넣으시고 그냥 이렇게 제껴주시면 주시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커버가 빠지고요. 그런 다음에 안에 보시게 되면은 전구가 있습니다. 이 전구가 지금 문제인데 이 전구를 먼저 탈거를 하고 탈거를 하고 신품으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품으로 다시 한번 준비했던, 준비한 신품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 보시면은 홈이 있는데 여기 홈을 이 납작한 부분하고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 꽂아주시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그러시고 이 컵, 이 라이트 커버를 한쪽을 먼저 한쪽을 먼저 밀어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실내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자, 지금부터 실내등 뒤쪽 그 자석 부분에 있는 가운데 있는 실내등 전구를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일자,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시고 안에 있는 홈에다가 맞추신 다음에 지그시 눌러서 이런 식으로 벗겨주시면 됩니다. 벗겨주시고 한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실내등 전구를 가시려면 손으로 그냥 잡고서 조심히 잘 빼, 조심히 빼주시면 됩니다. 빼주시게 되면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전구고요. 똑같이 같이 여기다가 장착을 해주시고 그리고 작동 확인 해주시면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커버를 조심히 갖다가 끼워주시면 실내등 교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